이거 정말 좋은데요? 이 아이템으로 당뇨 탈출 율무 우엉 스무디를 만들 겁니다. 사람이 할 일은 없고 두유 제조기가 20분 동안 열심히 만듭니다. 무지 편하네요. 율무는 10시간 이상 물에 담가 불리고 우엉은 쫑쫑 썰어서 두유 제조기에 넣고 죽이나 스무디 버튼 누르고 기다리면 끝이에요. 당뇨에는 특히 아침 식사를 저당으로 해야 합니다. 아침부터 혈당 스파이크 만땅인 과일 주스 같은 거 마시면 신체 조절기가 급브레이크 걸려서 하루 종일 혈당 변동폭이 훨씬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식사 중요합니다. 아침에는 몸을 좀 잔잔하게 아껴줘야 돼요. 물론 저당 식사에 더해서 약성까지 좋은 율무나 우엉 같은 식품이면 금상첨화 아닐까요? 저는 율무를 이번에 어머니께서 많이 주셔서 10시간 이상 불려서 갈았는데요. 쿠팡에 생율무가루도 있더라고요. 우엉만 사서 믹서기에 갈아 우유에 타 먹어도 좋고요. 유당 불내증 있다면 요즘 아몬드 우유도 정말 좋아요. 아몬드 우유에다가 믹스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